예, 좋아요가 아니지. 와, 지금 새벽 2시 20분 황매산 정상 주차장으로 왔는데 새벽 2시거든? 정상 주차장에 못 올라가고 있어. 만차인가봐. 어떻게든 되겠지. 일단 이 만차인가봐 안 찍어두고 일단 어디든 가서 자야 될 것 같아. 아, 캠핑카 저걸 돌리냐. 대단하다. 어떡하지? 아니, 새벽 2시에 왔는데 만차야? 손나 바나나. 아까 이 액션 캠으로 아무것도 안 보일 텐데 지금 다들 차 대운다고 다들 이렇게 지금 대기하고 있어. 아까 거기는 주차장이 아니었고 저 안쪽에 주차장이 또 따로 있나봐. 내가 찍으면서 핸들 돌리면 안 되겠다. 꺼야겠다. 아무튼 아주 어려워. 아, 여기 괜히 왔어. 한 끗 차이였어. 나도 못 될 뻔했어. 지금 이제 들어오는 차들은 지금 이제 새벽 3시인데 이제 들어오는 차들은 다시 돌려서 다른 주차장으로 가야 돼. 정상 주차장이 아니라. 와, 황매산 여기는 아무것도 안 보이네. 아무튼 내일 아침에 이 주차 현황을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아. 와, 내가 2시 반에 왔는데 3시에 온 사람들은 못 들어와. 막차였어, 막차. 아무튼 자러 간다. 경사라서 잠도 제대로 잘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자야 돼. 아, 난 차 댄 게 어디야, 여기서. 정상까지 걸어갈 수 있어, 그래도. 예, 와요. 오늘은 5월, 오늘이 4일인가? 5월 4일. 오늘 토요일이고, 여기 이제 황매산 왔어. 와, 지금 아침 8시인데, 5시에 나온다고, 5시에 막 부시락거려가지고, 한번 깨고, 어제 3시에 여기 와가지고, 여기 내 주변 주차했던 사람들은 5시에 벌써 갔네. 다 보고 갔네. 난 8시까지 숙면했다. 아무튼 여기 황매산, 합천 8경 중 하나인 황매산으로 왔어. 와, 오는데 힘들었네, 어제. 아니, 주차하는 게 제일 힘들었어. 카오스였어. 아, 또 오늘 날씨 좋다. 황매산 한번 둘러보자고. 와, 어제 많이 안 올라온 것 같은데 꽤 많이 올라왔구나, 여기가. 황매산이 한 고도 1000m 되는데 여기는 한 900m 정도 될 거야, 아마. 와, 차가 지금도 나가고 있는데 아침 이제 새벽부터 해서 나가고 있고, 이제 아침조가 들어오고 있어. 이제 여기 행렬이 생기다. 자동차가 행렬이. 그리고 반대쪽에 이제 그리고 황매산 정상이 보이는 것 같아.
이제 여기가 이제 주차장, 정상 주차장 입구인데, 와, 인기가 장난이 아니네. 들어오는 게 쉽지가 않아. 지금 계속 기다리면서 한 대 나갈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건데, 거의 알펜루트 주차장을 방불케 해. 와, 맛있는 거 많이 팔아서 어제 휴게소에서 빵을 살 필요가 없었네. 여기서 먹을 걸 그랬다. 내가 한국을 약봤네. 그렇구나. 일본은 이런 데 오면은 편의점도 없고 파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서 비싼 거 사 먹어야 돼서 사와야 되는데 한국은 사올 필요가 없구나. 아무것도 다 현지에서 조달이 되네. 식당도 있네 심지어. 우와. 가보자고, 황매산 쪽으로. 여기에서 보기엔 아직 그렇게 철쭉이 많지는 않은데 능선 올라가면 많이 보이겠지? 황매산 철쭉 콘서트 오늘 안 하는군. 자동 BGM. 자동 BGM이야. 황매산 국립공원 철쭉 종합 안내도. 이제 지금 여기니까 이쪽 능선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철쭉이 많이 보일 것 같아. 여기 하늘계단 평매공원 보고 오케이, 돌아가면 되겠다. 자동 BGM이었어. 아, 오늘 날씨 좋다. 어제 무리해서 금요일 밤에 어제 일 끝나고 한 9시쯤 출발해서 여기 도착이 2시 반, 2시였는데 그런 보람이 있었어. 오늘만 딱 맑은 날이고 내일부터 다시 비가 와서 솔직히 3연휴 살리려면 오늘 왔어야 됐어. 좋은 선택이었다. 아, 따 날씨 봐라. 와, 이건 라이온킹 바위 있네. 라이온킹 바위. 저 위에 전망대도 하나 있구나. 올라가는 길이 있구나. 계단이 있어. 계단 경사가 엄청나 보이는데? 여기까지 올라가는데? 라이온킹 바위. 은근히 올라오네. 주차장에서 한 100m 올라온 것 같네. 이제 여기가 능선까지 올라왔어. 능선이야, 능선. 이제 이 앞으로 보이는 게 철쭉 군락지인데, 와, 철쭉이 사람 키만 해. 그래서 신기한 거구나. 아, 아직 여기서는 잘 안 보이네.
어느 쪽으로 가볼까? 2, 3 군락지 쪽으로 가보자. 저쪽 사이로도 가네 사람들이. 아니야, 난 좀 더 위를 가보자고. 위를. 아, 여기도 산 능선이 멋있네. 거의 우마노세네, 우마노세. 역광에 너는 이 꽃들처럼 아름답게 빛날 거야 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근데 활짝 피진 않았다. 지금 5월 첫째 주인데 이게 5월 둘째 주까지 하는 축제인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활짝 피지 않았어. 지고 있는 건가 이제? 날이 더워가지고 지금 엄청 개뜨겁거든 여기. 아침 8시인데도 지금 등에서 땀 나거든. 아따, 역광이라 잘 나올지 모르겠다마는 황매산 능선이 예쁘구나. 드론도 한 대 날아다녀. 오늘 드론 날리기 좋지. 원래 여기 바람이 엄청 세서 춥다고 다들 옷 두껍게 입고 가라고 그랬는데 지금 땀나. 오, 황매산. <laughs> 생각보다 철쭉이 많지는 않음. 막 엄청 산 전체를 완전 분홍색으로 물들지는 않는데 능선이 예쁘구만. 여기 억새펴도 멋있겠다. 와, 저기 돌 있는데 봐. 저도 무슨 이름이 있을 거야 분명. 사람들 없나? 철쭉이랑. 아, 여기는 정규 등산로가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길이 다 있어. 하. 원래 이쪽도 다 철쭉 군락지로 철쭉이 많이 피었어야 됐는데 많이 졌네 지금 시기가. 5월 첫째 주라 제일 피크일 줄 알았는데 시기가 좀 빨랐네. 아니 늦었네. 아, 여기가 이제 제2 군락지 지점인 것 같아. 역시 산에 돌이 있어야지. 이제 저 정상 쪽으로 올라가면서 봐야지. 여기가 멋있는 것 같아. 이 길하고 저 정상하고 이렇게 보면 거의 중국 같아. 조금 중국 같아. 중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풍경이야. 스타일이야. 계단, 무한 계단, 하늘 계단. 그리고 옆에 우마노세하고 우마노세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 아저씨랑 이렇게 찍어주면 돼. 에이, 황매산에서 얼굴 다 타게 생겼어. 나 오늘 모자랑 선크림을 안 들고 왔네. 어쩔 수 없지. 검은 얼굴 돼야지. 길이 두 갈래인 것 같지? 옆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길하고 계단으로 가는 길하고.
느리지만 행복하게 하는 길인가 봐. 와, 좋네. 산을 나무가 없어서 예쁘네. 거의 한 2000m급 산 올라온 그 느낌이야.
사진 보고 여기
능선 따라서 철쭉길을 따라서 산 위로 등산하게 만들어 놨어. 아, 또 날씨 좋네. 중간 살짝 뒤편으로 넘어가서 올라가나 봐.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 저 위에까지. 와, 멀긴 하다. <clears throat> 가보자고. 와, 다 날씨 좋네. 와. 정상 옆에 이제 철쭉길 한번 들어와 봤어. 지금 여기서 행복하게. 원래 철쭉이 만발해 있어야 되는데 듬성듬성하네. <laughs> 다음 주 되면 아예 못 보겠다. 철쭉이 조기 종료하겠는데. 철쭉 축제. 철쭉에 파묻혀가지고 찍을 수 있는 곳이네. 근데 철쭉보다는 이 산이 멋있는 것 같아. 이 산이. 그래서 꼭 5월에 안 와도 될 것 같은. <laughs> 갈 때 있을 때가 더 멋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고. 아이 눈부셔. 아이 눈부셔. <clears throat> 철쭉에서 다시 정상으로 향하자고. 와, 눈이 많이 부셔. 아침이라. 정상 이제 저기. 저기 가보자고. 아, 나무 한 그루 있네. 오히려 계단이 더 편할 수도 있어. 정상 가는 길이 여기가 거리가 더 머네. 한번 능선 올랐다 내려와야 돼서 계단이 더 편할 것 같아. 경사가 심해. 철쭉 미로길이야, 미로길. 철쭉 미로길인 것 같아. 철쭉이 사람만큼 높네. 힘들어. 힘들어. 여기 휴식지인 것 같아. 저 나무 숲 사이로 들어가서 땀 좀 식히자.
와, 철쭉이다, 철쭉. 근데 철쭉 우리 동네 아파트 철쭉이 더 화려한 것 같아. <laughs> 철쭉 보기에는 좀 그렇고, 산 보러 오는 거다. 여기는 산이 메인이다. 다 올라왔다. 아, 다 올라왔어. 아까 밑에서 보시던 그 초소. 아, 이게 뭐 하나의 정상인가? 여기는 뭐지? 정상인가? 아이스크림 팔아 아침. 여기 정상에. 초소 올라가 보자. 공짜인 것 같아. 와, 황매산 산 멋있다. 이야, 무슨 산성도 있다는데 저건가 보네. 황매산인가? 황매산성이 하나 있었어. 하나 만들어놨다는데 이건가 보네. 이야, 멋있네 산이. 사람들 많이 가네 계단. 아이고, 아이고. 정상은 포기다. 와, 정상에 사람 많네. 와, 정상에 사람 많네. 정상은 안 가도 될 것 같아. 힘들어. 여기가 정상이래. 여기가 정상이야. <laughs> 와. 앞에 황매산 철쭉 군락지가 보이는데 역광이라 색이 진하지가 않다. 많이 졌어 다. 진 건지 피고 안 핀 건지 모르겠지만은 반반이야, 반반. 반반 치킨이네. 여기는 해발 1000m래, 1000m. 아, 1000m까지 올라왔다. 와, 저쪽 산도 멋있네. 뾰족한 두 개 산. 저 가야산인가? 해인사 있는? 해인사 있는 가야산인가? 가야산도 꽤 높다고 들었거든. 아님 말고. <laughs> 와, 한국 1000m인데, 분명 1000m인데, 해발 1000m인데 느낌은 2000m 느낌이야. 진짜 느낌은 2000m 느낌 나네. 일본 2400, 2500 느낌 나네. <laughs> 돌탑도 있고. 하, 이 산들이 비교적 높아서 다른 산들은 낮고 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인다. 역시 재밌는 느낌이야. 오, 이렇게 능선이 훤히 보이는 산이 좋지. 인기 있을만해.
주인 따라 가버렸어. 순식간에 가버리네, 강아지.
엄청 찼지.
이제 손 한번 핥고 갔어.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겠어. 2,000원이래. 얘는 지리산 같아. 지도 보니까 서쪽에 있거든. 여기서 서남 쪽에? 아니 270도니까 맞아. 서남 쪽에. 지리산 같아. 지리산. 지리산. 정상이나 한번 더 찍고. 아, 이게 우마노세 너무 멋있다. <clears throat> 철쭉이랑 같이. 아, 철쭉이랑 같이. 아, 사람들 많이 가네. 여기가 정상이야. 아까 아저씨도 그랬어. <laughs> 아, 멋있네. 길 이렇게 내놓고 올라갈만 하겠다. 내가 선크림과 모자와 바람막이만 있었으면 올라가는데 지금 축축하게 젖어버리면 완전히 축축하게 젖는 옷이라 지금 또 삼거북봉이네. 봉이 3개 있네. 우와. 소리 멋있네. 여기도. 저 위에도 뭐가 망루가 하나, 정자가 하나 있는 것 같지. 대단하다. 황매산 멋있어. 오, 날씨 봐라. 에이, 황매산 정상에서 나의 정상은 여기야. 황매산에. 예. 이제 계단으로 내려가야지. 내려갈 땐 계단으로 편하게 가자고. 아이스크림을 안 사 먹었어. <laughs> 물이 없어가지고 단 거 먹으면은 그냥 텁텁할 것 같아서 <laughs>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 산 오는데. 저 앞부분에 그나마 조금 있는 데 있어가지고 1군락지를 한번 가보자고. 원래 지금 시즌에는 3군락지, 2군락지가 제일 제철이라고 들었는데 아직 안 핀 것 같기도 하고 추워가지고 폈는데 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2, 3군락지가 좀 별로네. 이제 여기 가을 시즌 되면 이제 여기다 갈대를 다 심나봐. 저 산 성 뒤로. 아, 저 성도 가보고 싶긴 한데 멀어 안 돼. 영상으로 좀 대체하자고.
자, 한꺼번에 자, 이제 마지막 한꺼번에 올라가 보자.
오, 성이랑 산이랑 멋있네. 영화 세트장 같네. 여기 이제 갈대를 심는데 갈대 시즌에 오면 또 멋있을 것 같아. 갈대는 이제 산이 메인이니까 일단 내려가서 저 1군락지 쪽, 그나마 좀 저쪽이 좀 몽실몽실하거든. 저쪽이 좀 몽실몽실해서 1군락지 쪽 간 다음에 내려가 보자고. 오늘의 합천 여행 아주 긴 하루가 될 것 같아.
뭐라 써있나 했더니 하늘계단이었어. 하늘계단. <coughs> 하늘계단이긴 하지. 내려올 땐 편했으니까. 경사가 쌤. 아, 또 날씨 좋네. 1군락지로. 이야, 되게 중국 같아. <coughs> 재밌는 곳이야. 이야, 날씨가 좋아서 오늘은 뭘 찍어도 멋있어. 능선 1번, 2번, 3번까지, 저 정상까지. 이쪽으로 가는 길도 있나봐. 사람들이 막 가. 여기 보니까 또 다른 느낌이네. 되게 다른 트레킹 코스가 있는 느낌이야. 재밌네, 산이. 느낌이 가지각색이네. 와, 황매산 멋있다. 계속 찍고 싶어져, 멋있어가지고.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일단 정상으로, 가장 높은 곳으로 간다. 보이는 높은 곳으로 일단 가야지. 어디로 갈지 모를 땐. 얘가 정상인 것 같은데? <laughs> 산 넘으면은 철쭉이 보이지 않을까? 안 보여. 철쭉이 너무 높아. 이쪽 부분이 그나마 철쭉이 좀 펴있다. 저 나무까지만 갈까? 뭐 것 같은데. 나무까지만 갔다 오자. 그래. 나무와 철쭉. <clears throat> 다들 아쉬워하는 것 같아. 시기가 안 맞아서 어쩔 수 없지. 와, 또 멋있네. 나무와 철쭉. 가보자고. 저 나무까지만. 철쭉 터널이다. 철쭉길. 철쭉미로. 사람이 많아, 여기는. 여긴 사람이 많아서 찍으려면 아침 일찍 왔어야 됐네. <laughs>
자꾸 알려지는 거야, 사람들이.
와, 예쁘네. 그래도 이거 길 하나 찍었으니까 됐다. 미로야, 미로. 철쭉 미로야. <laughs> 재밌네. 예, 아까 보이던 철쭉 나무까지 왔는데 또 철쭉이 보이네. 철쭉 능선을 넘으면 뭐가 보이는 줄 아나? 또 철쭉이 보여. 또 다른 철쭉 능선이 보여. 저 돌까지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지 또.
철쭉 황매산. 사실 이걸 찍으러 왔어. 이렇게 보일 것 같아서. 원래는 더 멀리서 줌 땡기고 싶었는데. 철쭉 황매산.
여기. 예, 맞아요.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여기 가세요. 둘, 셋.
와. 그래도 이쪽까지 와서 다행이네. 저기 이 삼군락지는 다 진 건지 안 핀 건지 힘이 없었는데 또 다 진 거래.
나중에 한번 거기 소백산 5월 말에서 6월 초.
여긴 그래도 많이 펴있네. 이제 돌아가자. 힘들다. 여기가 이제 제1 철쭉 군락지. 단체로 와서 사진 찍고 온 사람들. 철쭉과 산과 사람. 좋았어. 돌아갑시다. 역시 나무 한 그루씩 있는 게 좋구만. 다들 나무를 중심으로 찍고 있어. 잘 온 것 같아, 황매산. 되게 평탄한 능선에, 이 황매산이 평탄한 능선에 되게 뽕긋뽕긋하게 여러 개 올라와 있어서 그래서 이 느낌이 나는구나. 우마노세 느낌이. 내려갑시다. 황매산 다 봤어. 산 멋있네. 등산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네. 좋았어, 메인 길이다. 후. 바이바이 황매산. 나는 간다. 주차료 얼마 나왔더라? 6,500원 나왔어. 아니지. 6,500원 나왔어. 하룻밤 잔 숙박료까지 해서. 바이바이 황매산. 이렇게 들어오는 차가 많어. 또 내려가면서 찍어봐야지 줄이 얼마나 긴지. 다람이 잘 있나? 다람이 뒤에도 차가 생겼네. 금방금방 생기나 보네. 예.
경락 마사지 받나 보다.
가자, 다음 목적지로.
저 할줄 몰라.
빠이빠이 황매산.
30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예, 내려가는 길. 이게 내려가는 길인데 차들이 많고 걸어가는 사람도 많은 게 기분이 좋다.
내가 어제 새벽 2시 반에 온, 2시 반에 온 보람이 있어. 하하하하. 지금 이 오르막길 <coughs> 매표소에서 오르막길 자체도 한 2km? 1km, 2km 되는데 아마 거기까지 차가 밀려있는 것 같아. 그냥 쭉. 되게 맛있는 냄새가 나네, 꽃이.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아니네. 여기서 끝이네. 많이 없네. 뭔가 아쉽구만. <laughs> 내려갑시다. 이제 다음은 황계폭포. 황계폭포라는 곳에 가려고 해. 아니네, 계속 올라오네, 차. 맞네. 내가 승리한 거야. 맞아. 여기서 잠 잘 잤어. 잠도 잘 자고. 좋았어. 황계폭포로 갑시다. 와, 계속 올라오잖아. 봐봐. 내가 새벽에 오면서 느낀 게 여기서 기다리면 2시간 이상 기다려야 됩니다 이런 표지판도 막 있었고, 쉽지 않은 것 같아. 그냥 일찍 안 오면은 많이 기다리는 게 기본 같아. 계속 올라온다, 계속. Yes, 황계폭포로. 여기는 이제 아예 매표소 밖인데 아예 매표소 밖에까지 이렇게 줄을 세워놨구나. 아따. 애초에 들어가는 매표소 들어가는 것부터 제한을 걸어놓고 있었어. <coughs> 어쩐지 차가 생각보다 스카스카한데 라고 생각했는데 아예 이 매표소 밖에서부터 줄을 세워놓구나. 와우, 끝이 없다, 끝이 없어. 한 지금 4, 5km? 4km, 5km 되는 이 한 줄짜리 정체가 있는 것 같아. 차라리 여기다 갓길에다가 자리가 있으면은 대어두고 걸어가려고 하는 건가. 아, 앞에 셔틀버스가 하나 있어. 이 셔틀버스를 타고 가려는 사람들 같아. 와, 이거 대단한데? 버스도 계속 오고 사람도 많고. 아침 일찍 오길 잘했어. 하긴 2시 반에 왔는데도 정상 주차장이 꽉 차니 해 뜨면 엄연하겠어. 아무튼 잘 봤습니다. 황매산. 철쭉은 좀 아쉬웠는데 산이 아주 멋있었어. 산이. 야, 이걸 보면 기분이 좋지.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셔틀버스 타고 다니기도 힘들 거고. 셔틀버스 타도 문제가 그 주차장에 있는 정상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려는 차들로 꽉 막혔어. 애초에 셔틀버스 전용 길이 있는 것도 아니고 해서 여기도 꽉 찼네. 그냥 주차장이야, 주차장. 하하하, 주차장이야, 주차장. 이야, 주차장이야 그냥. 그래가지고 여기서 걸어간다 해도 진짜 다리 튼튼한 사람만 정상까지 걸어가지, 셔틀버스 줄도 길고 셔틀버스 탄다고 해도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와, 아무튼 대단하구만 황매산. 내가 한국 유명 관광지를 얕본 것 같아. 어제 저녁 고속도로도 12시 넘어갔는데 차가 많은 거야. 1시 됐는데도 나랑 같이 가는 차가 있어. 시골길 가는데도 앞에 세 대가 황매산으로 같이 가. 와, 내가 한국 관광지를 진짜 얕봤다. 와, 여기까지 줄이 있어. 미쳐버릴 거야 진짜. 지금 오면은.
1km 앞 10시 방향 출구입니다.
대단하다. 지금 오면 점심 먹을 때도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 지금 10시인데. 대단하다, 대단해. 와, 줄이 끝이 없어. 하하, 하하, 나는 보고 나옵니다. 나는 떠납니다, 여러분. 황계동굴로 떠납니다. <laughs>